자, 오늘은 나인오디오 이한구 대표님하고 데이티 V마이크 D3 PRO 제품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기본적으로는 이제 카메라 마이크인데 여러 가지 플랫폼에 다 적응할 수 있는 굉장히 괜찮은 제품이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이 어떤 기능을 갖고 있고 어떻게 생겼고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방금까지 보셨던 박스 안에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있어요. 지금 요거는 카메라 케이스인 것 같고요.
네.
요거는 이제 shock mount with handle. 여기 보니까 지금 피스톨 그립으로 되어 있는 쇼크 마운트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요게 지금 기본 구성 상품이 이렇게 두 가지로 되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네.
보니까.
가장 기본은 요 제품만, 요 케이스 안에 들어있는 제품만 이제 기본 구성이고요.
네. 네. 마이크하고 케이블하고 그 다음에 충전 케이블까지.
네네네.
여기가 이제 기본 구성 상품이고, 요거는 로케이션 키트이라고 하는 옵션 제품이에요.
네네.
추가로 구성할 수 있는 것들 보시면은 여기 사진 나온 대로 이제 붐 마이크 연결할 수 있는 피스톨 그립하고, 그 다음에
별도로 빠지죠?
네, 요거는 이제 오디오 케이블에 연결해서 삼 점 오 플러그를 엑스엘알로 변환해주는 젠더입니다.
네. 기본적으로 구성품이 판매되는 제품 구성이 두 가지인 거죠?
네. 그쵸, 그쵸.
예.
이제 마이크만 필요하신 분들, 네.
요렇게 있는 제품 구성이랑, 예, 돼 있는 구성이랑, 예.
플러스 요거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거라 두 가지로 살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컨텐츠 만드시는 게 영화라든지 뭐 야외에서 드라마를 촬영하신다든지 하면 이게 굉장히 많이 필요할 거예요.
네네. 요새는 그 기자분들도 그 붐대도 연결하셔가지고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아.
근데 기본적으로 얘네 데이티 슬로건 자체가 뭐, 뭐 세계 최초의 모바일과 연동되는, 네, 그런 제품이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기자분들이 붐대 연결하셔가지고 이게 연결 가지고 다니시기도 편하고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아, 네네, 네네네네네. 네.
그렇게 활용도도.
음, 네. 본품 박스 안에 있는 내용을 보면요, 이제 케이블이 두 개가 들어있는데 요거는 오디오 케이블이네요. 어, 티알알에스. 네.
기본적으로 이제 티알에스 타입이 이제 대부분이고요. 이 제품은 이제 티알알에스 제품이죠. 입출력이 같이 있는 단자입니다.
네. 요거 이제 보통 우리 스마트폰에 연결하거나 아이패드 같은 이제 태블릿에 연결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이죠.
그렇죠. 그렇죠.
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카메라에도 반응을 적용이, 적용이 되지만 스마트폰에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케이블이 기본적으로 티알알에스 케이블이 들어있는 거죠.
그리고 그 젠하이저처럼 삼 점 오 타입의 무선 마이크 송신기에도 연결이 가능하세요.
아, 아 그러면은 이제 원거리로 갈 때 샷건 마이크를 사용하고 트랜스미터에 연결해서 뭐 카메라가 됐든 아니면 레코더 쪽에서 리시브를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이 단자 자체가 이제 삼 점 오 타입으로 된 제품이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젠하이저에는 이제 그냥 바로 사, 사, 사용하면, 젠하이저 무선 마이크 송신기에는 바로 사용하면 된다는 거죠.
젠하이저 이제 엑스에스더블유라든지 에볼루션 시리즈는 삼 점 오 타입으로 되기 때문에 가능하실 것 같아요.
음.
예.
아, 유에스비 C 단자로 돼 있고, 이쪽은 이제 유에스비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점 영, 삼 점 영 하는 단자로 돼 있는데, 이쪽이 이제 카메라 연결된 쪽일 거예요.
그렇죠.
저 충전을 할 때,
음. 요즘에 이것만 보고도 <laughs> 최신 모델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아, 그쵸. 이제 뭐 애플이라든지 뭐 이런 이제 새로 나오는 애들은 이런 데서 이제 구분이 되는 거죠.
예, 예. 네네. 네네. 그렇죠. 예.
여기 보면은 이제 유에스비 C 단자를 여기 연결해서 충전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 옆에가 오디오 케이블 연결하는 단, 이제 그쵸, 아웃풋이죠. 요거를 연결하고 반대쪽을 카메라 연결해서 또는 뭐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사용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위에 보시면 칠십오, 백오십 이렇게 써 있고 로우 컷 모양의 이제 버튼이 있는데, 로우 컷 기능을 사용할 거냐 안 할 거냐를 결정하기도 하고, 로우 컷 기능을 사용하면 어느 주파수에서 로우 컷을 넣을 거냐, 칠십오에서부터 깎을 거냐, 백오십에서부터 깎을 거냐 해서 바람이 심하게 부는 날에는 백오십에 놓고, 뭐 또는 이제 저음이 많이 생기는 구간에서는 칠십오에 놓고 해가지고 깎으면 되겠죠.
그렇죠. 이 버튼이 그리고 이 로우 컷 기능 버튼만 있는 게 아니라 전원 버튼까지 겸용할 수 있는, 예, 예.
아, 그쵸. 이거 이제 꾹 누르고 있으면 전원이 켜지고 꺼지고 하는 기능을 하는데, 오디오 아웃풋 바로 위에 전원 램프가 있어요. 그래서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네.
길게 누르셔야 돼요. 삼 초 정도. 보통 이게 한번 딸깍 느낌으로 누르시는 게 아니고, 전원 버튼은 이제 그렇게 느끼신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전원 버-, 요 로우 컷 버튼을 한 삼 초 정도 길게 눌러주셔야지 전원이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네네. 네. 그럼 지금 이렇게 주황색 불이 들어와 있어요.
네네. 네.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고, 근데 여긴 불이 안 들어와 있죠. 이건 로우 컷을 안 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한 번 누르면 칠십오에 불이 들어오고, 또 한 번 누르면 백오십에 불이 들어오고, 그래서 간단하게 기능을 결정할 수 있는 원 버튼으로 총 네 가지 기능을 할 수 있는 마이크인 거죠.
음, 해당되는. 이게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카메라를 연결했을 때 위에서 보고서는 설정할 수 있게, 예, 생각하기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요렇게, 요렇게 보시면, 그리고 이거는 옆에는 이제, 그죠?
아. 전 세계적으로 이 제품의 경쟁 모델로 꼽히는 제품이 로데 비디오 마이크 프로 플러스예요.
네네.
여기 버튼이 다 있어요.
그쵸.
이걸 누를 때마다, 버튼 누를 때마다 마이크가 움직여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녹화하는 중에 버튼을 누르는 게 굉장히 어려워지거든요. 근데 얘는 측면에 버튼을 뒀단 말이에요. 자, 마이크가 이럴 때 이렇게 누르면 녹화하는데 큰 지장이 없게 작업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네네.
세계 유일한, 유일한 gain knob가 있는 마이크라고 또 슬로건이 붙었죠.
마이크 프리앰프가 내장되어 있는 유일한 마이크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gain이 영에서부터 십까지, 오, 이거 되게 부드러운데요.
잠깐만요. 저도 그때 사전에 돌려봤었는데 무게감이 있고 상당히 부드러워요.
네.
이게 보통 이런 부분이 이제 가볍거나 그러면 오히려 세부적으로 조절하기가 힘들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어느 정도의 적당한 무게감을 가지고서는 돌리는 게 디테일하게 그 설정하기가 좀 좋은 것 같아요.
그쵸. gain 양을 잡기도 좋고, 그렇다고 또 너무 너무 빡빡하지도 않아요.
세밀하게. 맞아요.
딱 이렇게 적당한 수준으로 아주 뭐라 그래야 되죠? 굉장히 고민하고 만든 느낌이 있어요, 여러분.
상당히 부드러워요. 이건 직접 해보시면 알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지금 여기 이제 숫자가 영부터 십까지 써 있는데, 처음에 사진으로 봤을 때는 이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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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움직이는 건 줄 알았어요.
이 느낌은. 저도 이 제품을 만나기 전에는 그런 느낌이 들었죠.
네네. 그, 왜냐면 이게 우리가 숫자에 익숙하다 보니까 이게 스텝으로 돼 있는, 네네네, 그런 건 줄 알았는데, stepless gain control이라고 얘네가 이제 얘기를 하는데, 아주 부드럽게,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섬세하게 gain을 조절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이야기한 것과 마찬가지로 촬영 중에도 이걸 사용할 수 있어요.
맞아요. 딸깍? 딸깍 이런 느낌으로. 네네.
내 지금 상황이 변할 때마다 살짝살짝.
그렇죠.
근데 이걸 변화시키면서도 촬영에 큰 이제 지장을 주지 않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굉장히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직관적이고 바로바로 적응할 수 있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 상황에 맞게끔.
맞아요.
예,
그리고 이게 지금 이 같은 시리즈에 저 V마이크 디쓰리라는 마이크가 유닛이 똑같대요. 마이크는 똑같은 거고 이 부분만 없는 거예요.
동일하죠.
말하자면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거는 이제 충전식이 아니고 배터리 형식이고요.
배터리를 넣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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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는 식이고.
예. 네네.
근데 가격 차이가 거의 두 배, 두 배, 딱 두 배인가요?
맞죠.
근데 그만큼의 가치가 여기 있다는 거죠. 이제 마이크 프리앰프로 컨트롤 잘 하면서 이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일 거라고 봐요. 자, 이제 지금 이제 제가 손으로 잡고 있는 이 부분이 마이크의 이제 쇼크 마운트.
쇼크 마운트죠.
네네. 아주 뭐 굉장히 견고하면서도 유연하게 잘 만들어서 U자 모양으로, 이게 저 보통 우리 로데 마이크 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 네네. 제일 많이 이제 라이코테에서 이제 특허를 내지 않았나 싶어요. 그 정도로 이제 많이 마이코테하고 손을 잡은 회사들이 이런 스타일의 이제 쇼크 마운트를 많이 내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제가 봤을 적에도 이 하나의 틀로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이어붙인 게 아니고 하나의 틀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느낌이 상당히 부드러워요.
아,
완충되는 느낌도, 예. 앞뒤로 그 진동도 그렇고요.
네네네.
예.
이게 참 잘 만든 적인 것 같아요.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로데에서도 이걸 많이 사용하고, 네, 자체적으로도 굉장히 카메라 액세서리 쪽으로 아주 유명한, 마이크 액세서리 쪽으로 아주 유명한,
동일하죠. 네. 그 해외에서는 가성비 제품으로 네. 유명하고 영국 브랜드죠. 예.
뭐 이제 그 이런 카메라 관련된 마이크에만 제품이 있는 게 아니고 그 우리 녹음실에서 많이 쓰는 large diaphragm 콘덴서 마이크에 들어가는 그 pop screen, 네네, shock mount, 네네.
아니죠. Shock mount, pop screen, 또 shock mount, 예. 상당히 견고하고 가벼우면서도 실용적이에요. 예.
그리고 그 그릴을 봤는데 그 재질이 너무 재밌게 생겼어요.
네네. 맞아요. 달라. 일반 거랑 다르죠.
네네네.
예.
약간 좀 플라스틱인데 좀 고급 플라스틱, 좀 쫀득하게 돼 있고,
<laughs> 네네, 맞아요. 맞아요.
여기도 보면은 이런 관절 부분이나 이런 데도 망가질 것 같지 않게 잘 단단하게 만들었어요.
유연해요.
그러면서도 유연하게 돼 있고, 네.
맞아요.
참 아주 재질을 잘 고르고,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게 기술력이 있다는 이제 반, 반증인 거죠.
노하우가 있는 거죠. 네네.
지금 요 윈드스크린, 요것도 폼 스크린도 라이코텍 거죠.
네네. 동일한 회사 제품이고요. 이 라이코테에서도 이 폼도 유명해요.
그러니까 네네네.
데드캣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예. 하지만 네.
그러니까 이것도 만져보면 조금 싼 제품들은 좀 퍼석퍼석해요. 보면 약간 좀 말라 있어요.
그쵸. 느낌이 맞습니다.
예, 말라, 돌아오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laughs> 눌렀는데 돌아오지 않아요. 근데 이게 굉장히 뭐라 해야 돼, 쫀득쫀득하고 뽀송뽀송해요.
탄성이 없죠.
예, 아주 잘 만든 것 같고. 자, 이제 마이크 본체를 한번 볼 건데요. 본체가 무겁진 않은데 금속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아마 알루미늄으로 하우징이 된 것 같고, 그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는 마이크 치고는 굉장히 무겁지 않은 편이에요. 가벼운 편인데도 메탈로 이제 하우징을 만들었고, 보통 이 카메라용 마이크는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하우징이 플라스틱을 사용합니다.
대부분의 이제 비슷한 가격대 제품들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죠.
그쵸, 그쵸. 또 아니면 덩치들이 엄청 커요.
기능 때문에 이제 후면에 이제 그런 기능들 때문에 또
네네네. 버튼이라든지 뭐 이런 이제 뭐 그런 것들이 다 뒤로 들어가면서 그러니까 이런 데가 뚱뚱하게 변해져 있는데, 그런 거를 최소화하고 아주 슬림하게 만들고 또 미니멀하게 만들면서 하우징은 메탈로 내구력을 굉장히 많이 키워놓은 거죠.
그렇죠. 네, 설정 같은. 그리고 이 자체 그 기능들이 들어갔다는 것도 좀 인상적인 것 같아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후면에 보통 이제 이런 컨트롤할 수 있는 기능들이 몰려 있는데 그 기능들에서 이제 포인트적인 부분들만 이 마이크 본체 안에 그 기능들이 내장되어 있다는 것이 또 장점이고 또 잘 생각한 부분 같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버튼들이 많으면 사실 촬영을 하면서 이렇게 봐야 돼요. 이게 뭔지 몰라요. 그리고 버튼 다 똑같이 생겼어요. 이렇게 생긴 애가 여섯 개 달려 있어요.
맞아요.
여섯 개 중에 뭐가 뭔지 봐야 되잖아요. 일단 내가 촬영을 하고 있다고 치면 이렇게 해서 확인하고 눌러야 되는데, 얘는 기본적으로 굉장히 직관적이죠. 볼륨하고 컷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사용하기도 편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들은 알아서 그냥 나중에 후처리하면 되니까 꼭 필요한 것만 넣어놨어요.
맞아요.
뭐 그런 점에서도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